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팔십구 회 완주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운영위원회 제삼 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오늘은 의회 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에 대하여 예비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일 항 의사일정 변경건을 상정합니다. 제이백팔십구 회 제이 차 정례회 운영위원회 의사일정을 의석에 배부해드린 변경안으로 처리하고자 하는데 위원, 위원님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의견이 없으므로 의사일정 변경안은 원안대로 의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국장님께서는 바른대로 나오셔서 일괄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의회 사무국장 정재조입니다. 평소 국민의 복지 증진과 지역발전을 위하여 열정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이순덕 운영위원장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의회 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 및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에 대하여 일괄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경 세입세출 예산안입니다. 세입예산은 해당 사항이 없으며 세출예산 규모는 총 십칠억 삼천구백팔십이만 삼천 원으로서 이는 기정예산 십팔억 천백구십육만 팔천 원에 삼 점 구팔 퍼센트인 칠천이백십사만 오천 원이 감액된 규모입니다. 다음은 자세한 세출예산을 사업별로 설명드리면 예산서 이백삼 쪽 지방의회 운영경비 분야에서 어, 의회 회의록 보조인부 보수 집행잔액 사백사십이만 삼천 원, 직원 국내협의 및 국제협의 집행잔액 삼천백십육만 원, 연구개발비 집행잔액 이백십육만 이천 원, 기타 보상금인 의회 행정사무감사위원 실비 사백오십만 원, 배상금에서 어, 출석 증인이 없어 오십만 원을 각각 감액하여 총 사천이백칠십사만 오천 원을 감액하였으며 의회 행사 분야에서 행사 미개처로 전액 삭감하였습니다. 어, 의정활동 지원 분야에서 의원 국내협의는 행정사무조사위원회 활동 등 출장여비 집행잔액 천만 원, 의원 국외여비 집행잔액 천삼백만 원, 의정 공통경비 집행잔액 오백만 원을 각각 감액하였으며 의원 국민연금 부담금은 부족분 육백육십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의회 사무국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경예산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이어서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의회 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일반회계 세입세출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입예산은 해당 사항이 없으며 세출예산 규모는 총 십팔억 삼천삼백사십사만 일천 원으로서 이는 전년도 당초 예산 십육억 이천오백육만 사천 원의 십이 점 팔이 퍼센트인 이억 팔백삼십육만 칠천 원이 증가한 규모입니다. 다음은 세출예산을 사업별로 설명드리면 예산서 이백이십삼 쪽 지방의 운영경비 중 인건비에서 재해대책 비상근무 시간외 수당 천육백십만 팔천 원, 의회 회의록 작성 보조인부 보수 구백십팔만 오천 원 등 총 이천오백이십구만 삼천 원을 편성하였으며 일반 운영, 일반 운영비 중에서 사무관리비에서 공공, 공기청정기, 정수기, 복사기 등 물품 임차료 이천만 원, 행정사무감사 특위활동문 연구단체 지원 삼천만 원, 교육훈련기관 위탁교육으로 삼천만 원, 의원 정책간담회 및 포럼 지원 개최 등 삼천만 원 등 총 이억 칠천사백팔십육만 팔천 원을 편성하였으며 일반 운영비 중, 일반 운영비 중 공공운영비에서 차량비 삼천오백만 원, 의회 청사 유지보수비 이천만 원 등 총 육천육백만 원을 편성하였으며 여비에서 총 육천육백팔십육만 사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기타 보-, 기타 보상금에서 입법 고문수당 삼백만 원, 의회 행정사무감사 및 조사 위원 실비 사백오십만 원 등 총 구백오십만 원을 편성하였으며 포상금에서 백육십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공기관계에 대한 경상적 위탁사업비에서 신문방송 의정활동비 칠천칠백만 원, 의정 수시홍보비 일억 육천이백만 원 등 총, 총 이억 삼천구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시설비 및 부대비에서 청사 시설보수비로 사천만 원을 편성하였으며 어, 자산취득비에서 의정활동 촬영용 디지털 카메라 구입비 이천백만 원, 의원 노트북 교체 구입비 이천칠백오십만 원, 관용차량 교체 구입비 육백오십만 원 등 총 일억 삼천육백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백이십오 쪽 의회 행사 어, 추진 분야에서 총 천이백만 원을 편성하였으며 다음은 이백이십육 쪽 의정활동 지원 분야에서 의정활동비로 어, 의정활동 수집 연구비 및 보조활동비 일억 구천팔백만 원, 월정수당 삼억 이천사백이십육만 원, 의원 국내여비 및 국외여비 오백삼십오만 원, 의정운영 공통경비 팔천칠백칠십사만 일천 원, 의회운영 업무추진비 팔천구백육십육만 사천 원, 의원 역량개발비 이천사백팔십구만 원, 의원 정책개발비 오천오백만 원 등 총 팔억 팔천육십일만 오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행정운영 경비는 총 칠천오백육십구만 삼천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의회 사무국 이천이십사 년도 사회 추경 예산안 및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장님께서는 답변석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전문위원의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님께서는 나오셔서 일괄 검토보고 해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이은미입니다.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 경정안에 대하여 먼저 검토 보고 드리겠습니다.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 제사 회 추경, 추가 경정 예산은 십칠억 사천만 원으로 총 예산 일조 사백사십삼, 사백삼십구만 오천만 원으로 영 점 일칠 퍼센트를 차지하며 기정 예산 십팔억 천이백만 원 대비 삼 점 구팔 퍼센트인 칠천이백만 원이 감액 편성되었습니다. 세입 예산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세출 예산 단위 사업별 증감 내역을 살펴보면 지방의회 운영경비 총 사천이백칠십만 오천 원이 감액되었는데 인건비 사백사십이만 삼천 원 감액, 여비 삼천백십육만 원 감액, 연구개발비 이백십육만 이천 원 감액, 행사사무감사 관련 위원 기타 보상금 사백오십만 원 감액, 출석 증인 배상금 오십만 원 감액입니다. 의회 행사 추진은 행사 운영비로 행사 미추진으로 인해 총 팔백만 원이 감액되었습니다. 의정활동 지원 사업은 총 이천백사십만 원이 감액되었는데 의원 국외여비 천삼백만 원 감액, 의원 국외여비 천만 원 감액, 의정 공, 의정활동 공통경비 오백만 원 감액 등입니다. 편성목별 자세한 증감 내역은 검토보고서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합검토 의견입니다. 의회사무국 소관 제사 회 추가경정예산은 이천이십사 년도 의정활동 지원 및 의회 운영에 따른 집행잔액을 정리하는 결산 추경으로 타당하게 편성되었다고 사료됩니다. 이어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에 대하여 검토 보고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보고서 자료 일 페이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의회사무국 소관 세출 예산은 전년도 십육억 이천오백만 원 대비 이억 팔백만 원이 증가한 십팔억 삼천삼백만 원 규모로 이는 완주군 일반회계 팔천사백구십오억 구천만 원의 영 점 이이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부 사업별 편성 내역은 보고서 자료 이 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삼 페이지 주요 검토 사항입니다. 먼저 주요 신규 사업입니다. 재해대책 비상근무 시간외 근무수당 천육백십만 팔천 원, 의원 정책간담회 및 포럼 개최 지원 삼천만 원, 의정활동 촬영용 디지털 구입 이천일백만 원 등 총 열두 건에 일억 팔천육십만 원으로 자세한 사항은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 페이지 주요 증감 사업, 사업입니다. 행정사무감사 조사 특위활동 및 연구단체 지원을 위한 사무관리비 천오백만 원 증액, 의정활동비 오천이백팔십만 원 증액, 의정활동 수시 홍보 공기관 등 위탁사업비 삼천만 원 증액 등 총 열여섯 건에 일억 육천육백만 원으로 자세한 사항은 검토보고서 사 페이지에서 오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종합검토 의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의회사무국 예산은 의정활동 지원을 위한 예산 구십오 점 팔칠 퍼센트, 의회사무국 운영 기본경비 사 점 일삼 퍼센트로 이천이십오 년도 세출 예산은 군 의원님들이 국민의 대변자로서 더욱더 생산적이고 활발한 의정활동을 추진할 수 있도록 필요한 사업 중심의 예산 편성이라 사료됩니다. 특히 신규 사업 등은 의회 내 충분한 검토 및 논의를 통해 추진되는 것으로 의원 역량 강화를 위한 의정활동 지원 확대 및 시대, 시대적 트렌드에 맞는 홍보 정책 추진, 안전을 위한 노후 차량 교창 등으로 적정한 것으로 검토되었습니다. 향후 신규 사업 등 주요 사업이 주요 사업에 대한 철저한 계획과 사전 준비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도 주요 의정활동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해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입니다.
전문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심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에 대하여 질의가 준비되신 위원님께서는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주갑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주갑 위원입니다. 우리 사무국장님을 비롯한 의회 사무국의 직원 여러분들 수고 많으시다는 말씀 드립니다. 한 가지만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경 관련해서 또 그리고 내년도 본예산 관련해서 연관이 되는 내용입니다. 그 인건비 항목인데요. 그 의회 회의록 작성 보조인부 인건비가 두 명에서 지금 한 명으로 해서 한 사백사십만 원 정도 어, 축소 삭감을 이렇게 요청해서 올라와 있는데, 인부가 지금 원래 두 명을 잡았는데 한 명으로 이렇게 했거든요. 혹시 뭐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저희가, 저희가 채용 공고를 냈는데 그 대상자가 없어가지고 부득이하게 한 명밖에 못 썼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이 기간에 두 명이 해야 될 일을 한 명이 좀 하고, 또 그렇다 보면 저희 속기록 작성하시는 분들께서 아마 부담이 되게 일을 하셨을 걸로 보이는데, 여기에 대한 어떤 좀 방법이나 어떤 방안들을 또 따로 강구하고 계십니까?
어, 사전에 지금, 지금 속기사들이 지금 채용해도 없더라고요. 다른 데도 마찬가지고 우리 시군뿐만이 아니고.
아,
그래서 지금 의정팀장한테 부탁해서 야근이라도 해서 좀 책임 낮춰주라.
이게, 예, 지금 좀 안타깝기는 합니다. 지금 내년에도 두 명을 구해서 쓰시겠다고 이렇게 기본적으로 편성은 하셨는데 꼭 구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현재 의회에서 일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의 좀 부담도 적어지고, 어, 또 일을 할 때에 어떤 효율이나 이런 것들도 좀 증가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아, 지금까지 올해 또 이렇게 삭감이 올라왔고 어려운 상황이 될 수도 있다고 말씀은 하셨지만 좀 더 국장님께서 노력하셔서 직원들의 업무 분장 또 그리고 업무 부담이 줄 수 있도록 내년에는 좀 빠르게 좀 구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이주갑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그러면 위원장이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 이제 막바지에 들어있는데 우리 국장님 비롯해서 여러 팀장님들, 과장님들 아무튼 수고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어, 의정활동 지원을 위해서 애쓰시는데 이왕이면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직원들 하나하나 애로사항을 들으시고 어, 좋은 분위기에서 합된 분위기에서 의원님들 지원도 하시고 어, 이, 어, 그런 쪽으로 어, 과장, 국장님께서 이끌어가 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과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에 대한 질의 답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안 조정을 위하여 잠시 정회를 하고자 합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의사일정 제이 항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위원님께서는 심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위원장 심부건 의원입니다. 의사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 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은 없고 세출 예산은 총 십칠억 삼천구백팔십이만 삼천 원으로 기정 예산액 십팔억 천백구십육만 팔천 원보다 칠천이백십사만 오천 원이 감액된 금액입니다. 정회시간을 통하여 위원님들과 조율한 결과 원안대로 삭감 없이 심사하였음을 말씀드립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의견이 없으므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사 년도 제사 회 추가경정 예산안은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삼 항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에 대하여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위원장님께서는 심사 결과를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위원장 심부건 의원입니다. 의회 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은 없고 세출 예산은 전년도 예산액 십육억 이천오백육만 사천 원보다 이억 팔백삼십육만 칠천 원이 증액된 총 십팔억 삼천삼백사십삼만 일천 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은 의원님들의 원활한 의정활동을 지원하고 효율적인 의회 사무 운영, 운영을 위하여 지방의회 운영 경비 등을 증액한 것으로 사전 간담회에서 심도 있게 논의하였고 운영위원회 회의를 통해 심사한 결과 원안대로 삭감 없이 심사했음을 말씀드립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위원님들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 의견이 없으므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오 년도 예산안은 부위원장님께서 보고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이백팔십구 회 완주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운영위원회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